음모론이란 사실일까요? 과학은 이에 대해 어떻게 설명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음모론을 믿는 이유 중 하나는 인간의 뇌가 불확실성과 무질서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불확실한 상황에서는 사람들이 명확한 설명을 찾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인지적 부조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인지적 부조화는 자신의 믿음이나 가치와 모순되는 정보에 직면했을 때 발생하는 불편함입니다. 음모론은 이러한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 바이러스의 기원에 대한 음모론을 믿는 이유는 바이러스의 출현을 우연이 아닌 특정 목적에 의해 만들어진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음모론을 믿는 사람들은 종종 높은 불안감을 경험하며 이러한 불안을 관리하기 위해 음모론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불확실한 세계에서 의미를 찾으려는 근본적인 욕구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음모론이 제공하는 답이 항상 정확하거나 건강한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